꼰대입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N번방 사건의 가해자로 붙잡힌 박사 조주빈, 손석희 협박에 이어 연예인들을 거론하며 허세 떨고 있는데 콩밥 더 먹으려는 건지 이번엔 신세경과 에이핑크, 보미의 몰래 영상을 사주했다고 떠들고 있는데요. 이 내용 꼰대가 알아보았습니다. 이 악마 같은 생키 조주빈 수갑차고도 거들먹거리며 연예인들을 거론하고 있는데요. 먼저 주진모 사건을 떠들었죠. 지난 1월 여성들의 사진을 올리고 얼굴과 몸매를 평가한 카톡 채팅방이 유출돼 비판을 받았던 주진모 카톡 사건을 두고 당시 주진모 카톡이 더럽다, 정준영급이라 말하며 주진모가 쓰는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같은 점을 이용하였다며 채팅방 캡처본을 이용해 주진모를 협박했지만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유출해버렸다는 경위를 설명했는데, 사실이라면 콩밥 추가고 사실이 아니었다 해도 정신나간 혐의로 콩밥 추가인데 이 말은 경찰 조사 결과 허풍으로 밝혀졌죠. 경찰은 조주빈이 허세가 심한 사람이라나 뭐라나. 그런데 이번엔 과거 신세경과 그룹 에이핑크 멤버 보미의 숙소에 카메라 설치 의뢰를 자신이 했다고 주장한 대화가 발견됐습니다. 이것도 지가 떠벌린 거지 사실 확인은 되지 않은 허세 같은 말이었는데, N번방으로 활발히 활동하던 지난 1월 31일 2시경 연예인 것도 많다, 과거 신세경 몰카 찍다 걸린 스태프도 우리가 돈 주고 부탁했다며 이전에 해본 적 없던 사람이라 미숙하게 설치해놓고 걸린 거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내용은 당시에, 그러니까 2018년 9월 케이블 채널인 국경 없는 포차 해외 촬영 중 카메라 외주업체 직원이 신세경 씨와 보미 씨의 숙소에 카메라를 숨겨 영상을 찍어 난리가 났었는데, 다행히도 이 장비는 1시간 만에 신세경 본인에 의해 발견돼서 두 사람이 최초로 내용을 확인했고 문제가 되는 영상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일단락되었죠. 외주업체 직원은 서울 강남경찰서에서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혐의로 입건되었고 1심 재판에서 징역 1년 6개월, 집행유예 3년을 받았는데 형량이 너무 낮아 댓글러들 사이에 낮은 처벌 수위에 논란이 있었던 이 사건을 두고 당시 조주빈은 본인의 사주로 이루어진 거라 주장한 겁니다. 이 말도 주진모 발언처럼 사실이건 아니건 피해 영상만큼은 없는 것으로 확인돼 다행이지만 셀프 콩밥 추가로 반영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무리합니다. 소라땡 운영진은 15년 동안 온갖 성범죄와 막대한 수익을 챙기고도 고작 4년형에 추징금 14억 원이었는데 이마저도 추징금 0원으로 되었고 처벌받은 사람은 1명, 공동 운용했던 3명은 잡히지도 않았고 무려 100만 명의 회원들도 처벌 없이 끝났습니다. 이번엔 저놈의 혓바닥이라도 뽑아 이런 일에 가벼움이 없어졌으면 합니다만.